너 이렇게 놀고 있어? <clears throat> 채광 못하나? 아, 이게 다 꺼져 있구나. 다들 채광하는 걸로 하고, 아, 각자 특성 이렇게 적혀 있는데 내가 안 시킨 게 많네. Constructing, repairing 전부 다. 아트는 게코 혼자, 요리는 리건 혼자, 감시는 아론하고 게코가 할 수 있고, 자, 이래라. 놀지 말고 이래. 파고 있죠, 이제. 오버뷰에서 이제 애들한테 한 명씩 이렇게 명령 체계를 이제 지정할 수 있죠. Researching, Clearing, Hauling, Art, Crafting, 연구하기. 이제 뭔가 연구하는 게 있어요, 여기. 어렵다, 영어. 영어를 그러니까 잘 배워야 돼요, 학교에서. <clears throat> 아직 이클립스가 안 끝났나 봐요. 아니면 내가 전구를 안 달아서 그런가? 전구도 필요하니까 전구도 여기다 sun lamp 하나, 여기다가도 하나, 여기도 하나 두고. 어우, 머팔로들 봐. 얘네들도 이제 사냥해서 아마 잡아먹을 수 있을 거예요, 알파3에서는. <clears throat> 다들 여기서 자네, 아직도. 빨리 방을 하나씩 만들어야겠는데 어디까지 파야 될까? 오, 불 들어온다. 이제 우린 이제 불을 다룰 수 있습니다. 제 마음대로 다룰 수 있는 겁니다. <clears throat> 이걸 좀 더 파서 일단 여기에다가 각자 방을 지어주도록 할게요. 방 크기는 이 정도면 돼요. 단칸방. <laughs> 애들이 아무 불평 없이 잘 자. 이 정도? 3명이니까.
파워. 전선이 여기까지 없구나. 식량이 많이 모자르네요. 제가 스타크래프트 같이 이렇게 전략적으로 뭔가 구성해야 되는 거는 되게 못해. 유닛을 저리 보냈다가 뭐 자원 채집했다가 그러면 막 머리가 막 터져버릴 것 같아. 그래서 저는 RPG나 액션 게임을 주로 즐겨 하는데 이거는 이것대로 이제 하는 맛이 있어가지고 그래도 꾹꾹 참고 하는 거예요. 뭐가 또 왔네요? <clears throat> 근처에 다람쥐가 이제 곧 미칠 거예요. 다 공격해버린대. 이 새끼. 이건 이제 뭐 때려잡으면 돼요. 다람쥐가 뭐 만렙도 아니고 체력이 30밖에 안 돼. 빨리 농사를 지어야 되는데, 작물이 빨리 안 자라. 5%밖에 안 자랐어. 배터리도 필요하구나, 참. 여기다가 배터리를 지어야겠다. 참, 사냥도 할 수 있지? 김여기 희미해. 여기까지, 아니야. 여기까지 파고, 파. 니들 집이야. 먹을 게 점점 줄어들고 있어. 이거 큰일 났는데. 음식을 생으로 먹으면은 자원 소모율이 너무 높으니까 이걸 이제 지어야겠어요. 이게 뭐냐면은 Nutrient Paste Dispenser. 여기서 이제 죽이 나와요. 죽은 여기서 받아 먹는 걸로. 어? 뭐라는 거지? 전선이 끊어져 버렸네. 다시 이어버리면 되지. <clears throat> 여기도 남았네. 이거 또 채집하면은 당분간 굶은 일은 없을 테죠. 어? 이거 빨리 해야겠네. 상인들인가? 얘네 뭐지? 영어를 아까 못 읽었어.
남성 전사 22살. 남성 전사 61세. Scavenger. 지금은 abandoned child. 뭐라는지. <laughs> 얘네도 지금 잡을 수 있으려나? 어우, melee가 10이야. 못 이겨. 쟤네 이제 무시하기로 하고. Food hopper가 필요하대요. Food hopper는 이제 hopper 어딨지? 아, 여기 있다. 붙여놔야 되네. 제기를. 여기도 먼저 파놓고. 뭐야? 여기 자꾸 전선이 부셔졌다고 나온 게 아닌가? 일단 hopper를 3개 달고. 아, 드디어 이클립스가 끝났어. 여기 뭐가 자꾸 crushed crushed 뜨는데? 뭐가 crushed 뜬다는 거야? 무시하고. 아, 자원 저장고도 안에다가 넣어야겠어. 일단은 애들이 빨리 움직여야 되는데. 음식을 여기다 갖다 놓는구나. 이제 식민지 이름을 정하기로 했어. 제임스타운? 도시, 식민지 이름은 뭐라고 하지? 한글은 안 쳐지네. 어? 쳐지네? <laughs> 뭐라고 지를까? 그래. 아니야. 너무 식상해. 그래, 루리웹이라고 적자. 식민지 루리웹. The colony is now known as 루리웹. 이제 식민지 이름이 루리웹으로 정해졌어요. 어? 아까 땅바닥에 쓰러져 있던 폭스가 다 나았어. 아니구나. 아직 33%나 남았는데 일을 같이 시킬 수 있으니까 빨리 설득해서 일꾼으로 사용해야겠어요. 얘 혼자 차니 나 닮았구나 너.
아, 방이 하나씩 만들어지고 있네. 응, 또 뭐야. <laughs> 이게 게임 이제 시작하다 보면은 랜디 랜덤이 무서운 게 메시지가 계속 와요. <laughs> 벌써 왔어, 레이더들. 약탈자들. 오리온, 광부, 코리뷰? Escape? 탈? 뭐지? 저 뭐야? 뜻이? 2명. 어? 아니네. 3명이네. 줄리오, 커미설. 사격 3, 1, 7. 얘가 대장이네. 얘를 조심해야 돼. 아직 3명밖에 없는데. 아, 큰일 났다. 어, 뭐야, 벌써 왔어? 뭐야? 뭐야? 뭐야, 왜 왔어? 오, 오, 안 돼. <laughs> 아, 큰일 났어. 어떡해. 개코 죽겠다, 저러다가. 일로와. 와. 계속 가. 아, 너네 와. 가지마. 할 거 해. 지금 이렇게 오면 안 되는데. 오랫동안 살아남기로 했잖아. 벌써 이렇게 죽으면 안 돼. 어, 문 부신다. 좆됐다. 게코 여기다 두고, 리건을 여기다 두고, 아론을 위에다가 기습, 아, 전략사격. 완전 클린 났어. 완전. <laughs> 어떡해 이거. 일단 BGM 꺼.
여기 있어야겠다. 좀 나와서. 아, 문 부서진다 이제. <laughs> 좆됐다. 들어와. 사격. 사격. 오, 리건 죽겠어. 숨어. 은폐, 은폐. 오, 멍청이들. 못 싸우고 있어. 오, 개코. 뭐야 이거. 오, 들어오지 마. 야, 이 큰일 났는데. 오리온부터. 오, 뒤에서 쳐맞고 있어. 지네들이 쏜 총에. 오, 죽었어. 오리온 잡았어. 잡았고. 오, 이거 이기겠는데? 죽여. 오, 잘한다. 오, 이거야. 이거. 이겼어. 살았나 얘? 오, 노예로 팔아버릴 수 있어. 저놈을 잡아둬야겠구만. 이놈을 잡는 걸로. 이야, 값진 승리. 아, 이겼어. 문이 부서졌지만 좋은 문이었습니다. 심플 도어. 이야, 약탈자 한 명을 잡았어. 얘 쓸모 있나? 능력치 보고 정할게요. 코리브 벌드인, 여성 scavenger, 수집가죠. 이제 쓰레기 같은 거, 자원 같은 거 이제. 어렸을 때는 cave world tunneler였대요. 동굴에서 이제 터널 뚫고 사는 그런 애들이었나봐요. 하고 커서는 convict? Convict가 무슨 뜻인지 아세요? 전 잘 모르겠네요. 거기서 탈출했대요. 이 세 개를 못하고 이제 요리에 하나 특화가 돼 있고, tunneler라서 그런지 채광을 아주 잘해. 능력치가 13이야. 팔아버릴지 말지는 이제 돈이, 자원이 딸리느냐 아니면은 그래도 여유롭냐에 따라서 냅둘게요. <laughs> 게코 죽으면 안 돼. 넌 나야. 나라고. 애들이 서서 밥을 먹네. 테이블 하나 깔아줘야겠어. 여기다가 하나, 의자 4개. 폭스. 폭스 이제, 아, 아니구나, 아직. 너 여기서 뭐해? 아, 방을 만들어주고 밖에서 자고 있어, 아직도. 이제 간이 침대 말고 어딨지? 응? 응. 다람쥐가 또 미쳤대요. 이게 랜디랜덤의 그거지, 묘미지. 오, royal bed. 알파 3라서 그런지 royal bed가 있네요. <clears throat> Luxury bed, fit for the highborn. 이건 필요 없고 cheap bed로 이렇게 이렇게 <laughs> 탈탈 털리고 노예방에 갇혔어. 오, 폭스가 다 나왔대요 이제. 빨리 나와서 일꾼이 되자. 얘네 아직도 자네. 다람쥐 미쳐가지고. <laughs> 야, Melee attack, melee attack, melee attack. 다굴 죽었어. 아, 이거 랜디랜덤이 이제 진짜 장난이 아니에. 이것도 정해놔야지. 돌아다니는 지역을 정해놔야 얘들이 여기서만 놀지. 이렇게 정하고, 얘 뭐야? 얘 공격하는 거야? 공격하네? 무슨 미쳤니? 왜 미친놈들이 많아?
리건 혼자 일하고 있어. 여기는 침대 팔아버리면 알아서 제 간이 침대는 가고. 응? 오, 폭스를, 데이브 폭스 마크를 설득에 성공시켰어요. <clears throat> 얘가 잘하는 건 이제 연구. 연구를 제외하고는 다 능력치가, 뭐지? 제조하는 것도 이제 8이 있는데 그나마 쓸만하네요. 특화가 이제 제조, 의료기술, 회화기술, 슈팅기술, 연구 이렇게. 연구로 딱 쓰면 좋겠네. 그러면 일단 오버뷰로 폭스의 researcher 딱 연구자 researching 시키고 나머지 끄고, 그 밖에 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은 별로 없네요. 이렇게 취소해주고, 너도 농사 지어야 되고, 나머지도 농사 이렇게 키우고, 땅 파는 것도 다 시키고, 사냥은 나머지도 할 수 있지만은 게코랑 리건이 맞도록 하고, 폭스도 의료기술을 사용할 수 있으니까 쓰고, 이렇게 설정을 해주고 다시 시작. 이제 여기 앞에 있는 시체들 애들이 여기서 이제 싫어해요. Corpse, 시체 마이너스 13 이러면 이제 이게 감사한데 애들이 지금은 이제 행복해가지고, 폭스는 이제 설득당해가지고 행복해하지만은 애들이 그렇게 만땅을 치진 않아요. 뭐야, 왜 들어와? 왜 소가 들어와? 뭐지? 아, 문 부시고 들어왔구나. 아, 소가 문 부시고 들어온 게 아니고 아까 다람쥐 하나 미쳐가지고 여기도 다시 지어주고, 다 팠네. 여기다가 <clears throat> 침대. 침대 왜 이렇게 안 보여? 시야가 절망적이야. 폭스. 여기 폭스가 가져버렸네요. 이 앞에 자원 쓰는 걸 놓고, 여기다가 가죽 테이블, 도살자 테이블 여기다 두고, 아직 철은 300개나 남아있으니까 마구 짓도록 할게요. 뭐가 또 필요하냐? 어딨지? 어? 왜 안 보이지? 응? 아, 설마? 아, 그게 바뀌었구나. 아, 아니네? 콘솔 여기 있네? 콘솔. 응? 콘솔이 필요해. 콘솔이 있으면은 이제, 식민지 말고 이제 외부, 여기 이제 여기 땅 말고 저희 안 보이는 저희 뒤통수 부분에 이제 우주가 펼쳐져 있는데, 거기에 있는 이제 우주선에 있는 애들이랑 <clears throat> 자원을 나눌 수 있어요. 여기 웬 탄알들이 이렇게 떨어졌냐? 전 너무 멀어서 나중에 가고, 일단은 자원을 어디다 두지? 숨기고 여기다가 자원을 놓는 걸로. 아니야, 너무 더러워. 자원을 이 정도 더 파서 여기다가도 침대 하나 더 짓고, 오, 콘솔을 이제 이용할 수 있어요. 제가 설명을 못했는데, 잘 못했는데, 어떻게 하냐면은, 알파 업데이트 되면서 제가 업데이트 내역이 영어라서 잘 모르겠는데, 콘솔 보는 법도 다 바뀌었네요, 이게. 이게 무슨 진영 같은 건가? 이거 영어 모르면은 못하겠는데? 일단 콘솔은 나중에. 어우, 청둥번개 치는 거 보소. 먹을 게 또 떨어지고 있어요.
먹을 게 두 개밖에 안 남았어. 멀리 가서 찾아올 수밖에. 농사를 여기다도 짓고.